취준생의 하루. 엄청나게 일찍 일어났습니다. 1시간 반밖에 못 자서 아주 괴로운 상태랍니다. 오늘부터 교육받으러 서울 가야 돼서 일찍 나왔어요. 동대문에 왔습니다. 저 청계천 처음 와봐요. 2시간 일찍 출발했는데 늦는 게 말이 되나요? 오전 교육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. 혼밥은 햄버거가 최고입니다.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. 제 손톱은 왜 이러는 걸까요, 도대체? 이거 점심 할인인데도 2만 원이 넘더라고요. 저는 쉑쉑을 미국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그 메뉴가 미국에만 있나 봐요. 한국에서는 쉑쉑 처음 먹어봤는데 그만큼은 아니지만 맛있었어요. 다시 교육 들으러 가요. 오후에 교육 듣다가 또 불합 메일을 받았습니다. 드디어 끝났어요. 집 갑니다. 집 가는 길에 크리스피 먹고 싶었는데 지하철에서 딱 마주쳤어요. 완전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저는 할 일을 조금 하다가 씻고 팩을 했어요. 엄마랑 전화 좀 하다가 잡니다. 정말 피곤했는데 4일 더 해야 돼요. 내일도 화이팅!